안녕하세요. 영화하나 음악하나 생각하나의 목혜정입니다. 희랍어, 희랍 신화처럼 그리스를 희랍으로 표기하던 시절 희랍인 조르바란 제목으로 우리나라에 소개된 흑백 영화가 있었습니다. 이윤기 선생님이 번역한 책부터는 그리스인 조르바로 표기되지만 여전히 영화는 희랍인 조르바로도 검색됩니다. 안소니 퀸이 추는 춤을 맞춰주는 OST곡 조르바 댄스는 영화만이 줄 수 있는 감동의 원천입니다. 영화의 원작 소설 작가 니코스 카잔차스키는 크레타섬 태생이고 이 이야기도 이 섬을 배경으로 합니다. 소설의 배경이 된 시기는 그리스가 터키의 지배를 받고 있었고요. 그리스 정교회는 여전히 크레타의 정신세계를 압도하면서도 섬이라는 공간에 억눌리는 욕망들과 충돌하고 있었습니다. 가난은 기본 조건이었고요. 이 섬의 젊은 작가 버질이 유산으로 받은 땅에서 광산 사업을 하러 찾아오고 오는 길에 만난 조르바는 그를 대장이라 부르며 광산 사업을 주도하고 그에게 여러 가지 새로운 경험을 하게 합니다. 섬에서 일어나는 몇 개의 사건을 통해 버질과 조르바의 캐릭터가 대비됩니다. 마을의 젊은 미망인을 많은 남성들이 흠모하는데요. 버질은 다른 마을 사람들과 다르게 점잖게 그녀를 대하며 마음을 삽니다. 한편 그녀를 짝사랑하던 청년이 구애를 거절당하고 자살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마을 사람들이 그녀를 죽이려 들자 버질은 꼼짝도 못하는 반면 조르바는 이를 막아섭니다. 그러나 자살한 청년의 아버지는 결국 미망인을 죽입니다. 광산 사업도 버질은 조르바가 하자는 대로 소극적으로 따라가기만 합니다. 나무를 굴러내리는 지지대가 무너지면서 그들의 사업도 좌절됩니다. 섬에서 만난 두 여인의 죽음과 사업의 실패 이후 조르바와 버질은 유명한 조르바 댄스를 추며 영화는 마무리됩니다. 영화에는 댄스곡에 맞춰 조르바가 춤을 추는 두 개의 씬이 있습니다. 두 번의 춤 장면은 각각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춤곡은 그리스의 최고의 음악가로 칭송받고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한 기차는 8시에 떠나네 라는 곡을 만들었던 미키스 데오도라키스가 작곡을 했는데요.
그리스 민속춤의 리듬을 따오고 부주키라는 악기의 독특한 소리로 가장 그리스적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춤은 광산 사업을 계획하며 마음이 부풀었던 조르바가 신나서 추는 춤입니다. 이 춤 자체는 흥이 가득하지만 춤을 춘 후 탈진한 조르바는 어린 아들을 잃고 울지 않고 춤을 추며 견뎠던 이야기, 또 터키의 자신의 방식으로 저항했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춤은 그에게 고통을 멈추게 하는 것이었다고 말하면서요. 두 번째는 사업을 포기해야 할 상황이 되자 이번에는 버질의 제안으로 두 사람이 어깨를 나란히 하며 춤을 추는 엔딩 장면입니다. 실존 인물이었던 조르바는 자유와 늘 등치되어 왔습니다. 많은 비평가들이 니체의 사상과 그의 자유를 연결짓거나 시대적 한계성이 지적되던 여성 편력도 언급했죠. 그런데 저는 이 두 번의 춤 장면을 보면서 자유와 이 춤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조르바는 늘 껄껄 웃지만 사실 아픈 과거를 가지고 있었고요. 어디선가 정착하기에는 많은 실패를 맛보았습니다. 영화 속 명대사 중 사람에겐 약간의 광기가 필요하다. 그렇지 않으면 자신을 올가맨 로프를 잘라내어 자유로워질 엄두를 내지 못한다고 하는 조르바의 말이 있습니다. 자신을 올가맨 로프는 조르바가 가고 싶은 대로 간다고 하는 그 길을 막아서는 과거의 굴레일 수도 있습니다. 실패했든 고통이 있었든 과거의 굴레를 끊고 일어서는 것을 조르바의 자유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툭툭 털어내는 힘을 발휘하며 그 굴레를 벗는 의식이 바로 조르바 댄스라 생각됩니다. 조르바 댄스를 검색하시면 그리스인들이 모여 이 음악에 맞춰 함께 춤을 추는 수많은 버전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몹 댄스는 그리스인들이 현대사에서 겪었던 역사적 풍랑과 가난을 털어내는 춤으로도 느껴집니다. 우리도 부주키의 현이 튕겨지는 소리에 맞춰 함께 춤을 추고 싶게 만드는 조르바 댄스곡을 듣는 것만으로도 굴레를 조금은 벗어던지는 기분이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라흐마니노프의 곡을 들을 수 있는 영화를 소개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